네, 일관성 있는 기준 영문법 사십오 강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어서 이제 계속 분사구문 보고 있었어요. 분사구문은 이제 문장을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어, 이제 하는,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 접속사 생략. 계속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어가 주절과 같으면 생략. 자, 다르면 그대로 냅두는 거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 그대로 냅두는 거, 그 생략하지 않고 냅두는 게 사실은 어, 이제 어, 분사의 그 의미상 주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의미상 주어는 주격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자, 세 번째는 시제를 확인해서 시제가 똑같으면 동사에 ing를 붙이고요. 시제가 다르면은 having 피피를 붙이면 됩니다. 이 having 피피를 붙이게 된 게 주절과 시제가 동일하지 않은 어, 이제 완료. 완료의 의미를 쓰게 되겠죠. 그래서 한 시제가 앞서게 되는 그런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분사구문에서 우리가 being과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being이랑 having been이 생략돼서 피피만 남아있는 이 형태가 바로 어 이제 분사의 수동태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볼게요. 우리 일 번을 보면요. 어, as 지우고요. The circumstances랑 뒤에를 보니까 주어가 동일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생략 안 해요. 그 다음에 were이랑 had to는 시제가 동일한 걸로 볼 수가 있으니 얘를 being으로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the circumstances being different. 그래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 나는 이제 모든 것들을 고려해야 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생략을 할 수가 없었던 이 the circumstances가 남아있는 분사 구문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독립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독립 분사 구문이란 이제 어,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독립적이기 때문에 생략하지 않은 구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small acts of kindness 했으니까 작은 어떤 어, 이제 그 친절의 행위, 친절한 작은 행위가요. 작은 행동들이 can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절인데 컴마 컴마 사이에 이제 분사구문이 들어간 겁니다. 자, 여기서 분사구문 들어갈 때 원래 어떻게 될 거냐면 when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small acts, 어, small acts가 이제 뭐 they로 받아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자리에 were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multiplied 이렇게 될 건데 곱해질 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분사 구문에서 when을 생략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의미를 정확하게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when을 생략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they랑 small acts랑 같으니까 지우고 were를 또 being으로 고쳤다가 being은 생략이 가능해서 multiplied 피피만 남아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은 분사도 분사 구문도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by millions of acts 했으니까 어, 수백만 번이 곱해질 때 이 작은 친절의 행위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삼 번에 어, 마찬가지 when이라는 접속사 지우고요. The event랑 앞에는 all factors랑 비교를 해보니까 같지가 않네요. 그래서 얘는 의미상 주어로 그냥 남겨주고요. being이랑 has to be랑 시제가 동일하니까 이 are를 being으로 고쳤다가 어, being을 생략을 한 거죠. 그래서 all factors에서 얘가 이제 의미상 주어가 되고 being이 생략되고 considered 피피만 남은 겁니다. 모든 요소들이 이제 고려되었을 때, 생각되어 고려될 때 어, 사건은 has to be delayed 했으니까 어, 수동태로 도, 이제 미뤄져야 합니다. 연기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here 여기도 as 지우고요. there이랑 we랑 진짜 헷갈리시면 안 돼요. there이나 이제 어, 이, 이것도 그렇지만 유도부사잖아요. 자, 유도부사 there는 어쨌든 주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뒤에가 원래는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되는데 there를 생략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we랑 어차피 같을 수가 없습니다. 부사니까. 그래서 there는 생략하지 않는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were이랑 waited는 시제가 동일했기 때문에 어, were를 being으로 고친 겁니다. 그래서 there being no seats 했으니까 어, 기차에 자리가 없어서 우리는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 기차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기억하셔야 되는 건 there 같은 유도부사 또는 어, 이제 비인칭 주어인 it, 얘네들은 이제 뒤에 있는 주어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꼭 이제 그 의미상 주어로 남아 있어야 돼요. 독립 분사 구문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if 지우고요. 뒤에는 it이랑 the view랑 같, 같아 보이니까 생략을 하고요. is랑 그 이제 뒤에 won't be랑 이제 사실은 if 때문에 will이 나오지 못했던 거라서 시제가 동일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being이 들어가고 experienced. 그래서 이제 being experienced 이렇게 들어가는데 being이 생략돼서 피피만 남은 거예요. 이 if는 뭐라 그랬죠? 의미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생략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랬었죠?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경험되어진다면 그 바다의 경관은 won't be forgotten 했으니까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뭐 이제 경험되어질 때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경험되었지만이라고 해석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의미를 정확하게 해라라는 의미에서 if라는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s 지우고요. the food랑 뒤에는 we랑 다르니까 생략하지 않고 그대로 두고요. enjoyed랑 was랑 시제 같으니까 being으로 고쳤다가 being은 생략이 가능하니까 prepared 피피만 남아있는 수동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셰프에 의해서 준비가 되, 음식이 준비가 되어서, 되어져서 우리는 어, 그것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독립분사 구문까지 해서 분사구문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분사구문 이해 안 되는 거 있으시면 질문하세요.